스타일리시한 무광 시멘트 바닥 시공부터 완성까지. 무광 시멘트 바닥은 다양한 색상으로 공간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데요. 그레이 색상이 가장 대표적입니다. 이러한 칩을 사용하여 표면에 무늬를 줄 수 있어요. 철거가 완료되면 바닥 표면에 특수 프라이머 작업이 진행됩니다. 이 마감재의 장점은 꺾인 바닥면도 부드럽게 연출이 가능합니다. 이처럼요. 프라이머 작업이 완료된 후 표면 마감이 진행됩니다. 초속경 자동 수평 몰타를 물과 일정 농도로 혼합하여 작업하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과정을 거쳐 표면 마감이 일 차적으로 완성됩니다. 맨 안쪽부터 마지막 현관 입구까지 아주 고르게 표면이 마감됩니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. 표면이 바짝 마른 후 마지막으로 코팅 작업이 진행되는데요. 코너 부위도 꼼꼼하게 턱진 부분까지 모두 깔끔하게 작업하여 코팅면이 마르면 번들번들하지 않고 무광으로 깔끔히 마감됩니다. 일반적인 바닥과는 다르게 표면에 칩으로 포인트를 주어 깔끔하고 세련된 바닥이 완성되었네요.